대화 일,
마두 씨, 혼합기에 넣을 원재료의 중량 쟀어요?
지금 측정하려고 해요.
중량이 정확해야 되니까 접시 저울로 재는 대신에 전자 저울로 측정하세요.
네. 원재료 중량을 재고 나서 첨가제 비율을 확인하면 되지요?
맞아요. 그런데 혼합기 청소도 중요해요. 혼합기가 깨끗하지 않으면 원하는 색이 나오지 않아요.
그럼 혼합기 청소 먼저 할게요.
대화 이.
반장님, 불량품이 나왔어요. 어떻게 할까요?
일단 기계 작동을 중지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왜 이런 불량이 발생하지요?
압력이 높은가 봐요. 물건을 만들 때 압력이 너무 높으면 이렇게 깨져요.
그럼 압력을 낮출까요?
네. 그리고 다른 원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기계를 잘 살펴봅시다.